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 금호 TA31 이공오 오오 일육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타이어 뭐 십육 인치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다 구십 퍼센트대 타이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트레드 보시면 다, 다 놓고 제가 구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를 자랑하고 있고요. 이공오 오십오 십육 유독 요새 많이들 찾고 계시는데 갖고 있던 게 다 나가서 요번에 이거 두 개만 어떻게 힘들게 구해갖고 왔습니다. 솔루스 TA31이고요. 금호 거죠. 그 다음에 이공오 오오일육 이거 더럽네요. 좀 닦았어야 됐는데. 그 다음에 십구 년 여덟 번째 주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보자. 친구도 이공오 오십오 십육이고요. 금호 솔루스 TA51. 그 다음에 아, 이 친구도 같은 십구 년 여덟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 뭐 연식이 됐다 그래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눌러도 어디 갈라짐이나 그런 거 전혀 보실 수 없고요. 창고에서 보관했었던 타이어라서 충분히 메리트 있는 물건입니다. 십구 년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막 기절하시는 분 계시는데 응급차 못 불러드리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사만 원씩 해서 두 개 팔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어, 제 전화번호 아시죠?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당연히 가능하고요. 요새 바란스기 고쳐서 바란스 볼 수 있습니다. 음, 어, 무료 장착 가능하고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. 어, 날이 이제 많이 풀려가고 있습니다. 주말에 잘 여행들 많이 다니시고요. iindangsa 많이 찾아주시길 바랍니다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